감독님 얼굴이 활짝 피셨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피곤해 보이십니다.
네.
인터뷰 많이 시달리셨죠?
류현진 선수가 오면서 <laughs> 네, 다른 때보다는 조금 더 인터뷰를 많이 한 건 사실입니다.
네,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분 좋으시죠?
네. 아, 그럼요.
네.
<laughs>
<laughs> 류현진 선수 합류 소식 들었을 때 제일 먼저 떠올랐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
올 시즌에 저희가 이제 안치홍 선수를 영입하면서 그래도 올해는 좀 포스트 시즌을 목표로 한번 출발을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, 사실 그렇게 시작하면서도 뭐 기대한 것도 있지만 기대되는 것보다 사실 걱정이 되게 컸거든요. 그런데 류현진 선수가 오면서 조금 더 기대 쪽에 무게가 실리는 그런 준비 과정을 겪게 돼서 상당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야수 쪽 얘기를 좀 해보면 노시환, 채은성, 안치홍, 페라자까지 이 4명의 야수를 확보했는데 다른 야수들 교통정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?
내야 같은 경우에 뭐 유격수는 일단 뭐 하주석 선수하고 이도현 선수하고 조금 더 시범 경기까지 좀 지켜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2루 쪽은 문현빈 선수가 조금 더 타 선수에 비해서는 좀 앞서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이제 외야에서는 저희가 페라자 선수하고 뭐 정은원 선수라든지 또 이진영 선수, 뭐 김태연 선수, 최인호 선수, 뭐 이런 선수들 중에서 저희가 이제 장타력을 우선시할 건지, 수비를 좀 더 우선시할 건지, 또 정확성을 우선시할 건지 그런 것들을 좀 최종 평가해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.
네. 선발진은 뭐 류현진, 문동주의 외국인 선발 원투펀치 4명까지는 딱 알겠는데 마지막 5선발은 어떻게 구상하고 계십니까?
일단은 뭐 엊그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김민우 선수도 있고, 또 올 시즌 신인으로 들어온 황준서 선수도 상당히 지금 괜찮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이제 이태양 선수라든지 뭐 김기중 선수, 뭐 이렇게 지금 올 시즌 호주 스프링 캠프를 준비하면서 선발 후보로 넣었던 선수들의 컨디션을 좀 지켜보고 저희들이 이제 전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어떤 보직을 결정하려고 합니다.
네. 제일 궁금해하는 게 마무리 투수인 것 같아요, 감독님. 어떻게 윤곽은 좀 나왔습니다.
지난해 16세이브를 거뒀던 박상원 선수하고 또 지난해 중간에서 상당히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줬던 주현선 선수, 이제 두 선수를 놓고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구위는 박상원 선수가 좋은데 이제 좀 안정감에서 주현선 선수가 조금 더 좋은 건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시범 경기 때까지 좀 보고 네, 최종 결정하려고 합니다.
예. 혹시 감독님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습니까?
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불펜 투수들이 구위 좋은 선수들은 많은데 안정감 있는 선수가 떨어지는 부분을 조금 걱정하고 있고요. 야수 쪽에서 사실은 그 에버리지를 확실하게 낼 수 있는 선수들이 뭐 채은성, 안치홍 선수 외에는 사실 이제 거의 없거든요. 그 친구들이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그렇게 잘 해주면 좋겠으나 그 반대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시범 경기까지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서 뭐 문제가 됐을 때 대처 방안들을 좀 모색을 하면서 가는 중입니다.
올 시즌 한화이글스의 키 플레이어는 누굽니까?
글쎄요, 뭐 아무래도 투수에서는 뭐 류현진 선수가 얼마나 건강하게 로테이션을 돌 수 있느냐가 가장 키포인트가 될 것 같고, 타자 쪽에서는 이제 이번에 새로 영입된 페라자 선수가 네, 어떤 활약을 해주냐에 따라서 타선의 어떤 파괴력이 더 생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두 선수가 투타에서 안정감 있는 활약을 보여줬을 때 저희들이 좀 더 계획하는 어떤 좀 중위권 이상의 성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
한화이글스의 감독으로서 올 시즌 목표와 각오를 마지막으로 듣고 싶습니다.
뭐 일단은 저희가 포스트 시즌을 하기 위해서는 5할 이상의 승률을 기록해야 되는 것이 수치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5할 이상의 어떤 승률을 유지하게끔 안정된 운영을 하다 보면 저희가 뭐 나중에는 그 이상의 어떤 또 좋은 결실도 맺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감독님이 현재 뭐 개인적인 고민도 상관없습니다. 본인의 삶에 대한 고민이 혹시 있으십니까?
제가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은 무탈이거든요. 무탈.
해설위원 하실 때도 <laughs> 무탈한 게 최고라고 하셨잖아요.
<laughs> 네. 네, 네. 오늘 하루가 아무 사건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된다면 가장 행복한 하루다, 이런 논리를 펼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특별하게 무언가를 이렇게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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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삶의 고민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책을 펼쳐주십시오.
네, 네, 네,
가능성을 열어둬라.
네.
예.
저희 팀의 어떤 그 매치가 좀 되는 것 같은데요.
예.
네,
역시 예. 감독님 가능성이 열려있는 한화이글스 기대하겠습니다.
네, 제발요.
예. <laughs>